진짜 그냥 어떻게 한번 자보려는 그런 남자들만 있어 가지고 그게 '제가 뭔가 처신을 못해서 그런 건가?'라는 생각도 점점 드는 거예요.
어허. 음.
내가 문제인 건지 아니면은 그냥 뭐 남자들이 다 그런 건지 아니면은 내가 남자복이 없는 건지.
남자들이 다 그런다. 예. 남자들이 그런 마음이 있지만 이제 잘 숨기지, 참고.
그래서 <laughs>
응.
그래서 그냥 한 작년부터는 그냥 연애 생각을 아예 안 하고 일만 열심히 하자.
음. 음.
그 제가 약간 돈 욕심도 있고 영향력도 있고 그래서 그냥 연애 아예 신경 끄고 일만 할까 하는데 최근에 또 약간 마음에 드는 사람이 생겨 가지고.
음. 아, 욕심이 많네. 아, 욕심 덩어리지. 이런 사주, 이게 제왕이지.
<laughs>
여기 뭐 관대 있지, 홍염살 있지, 재살 있지, 여기 편재에 식상 생재지. 아우, 이런 형태는 여기 형님이야. 이런 사주는.
<laughs>
이 정도면은 엄청 남성적이거든요. 그 형님같이 약간 좀 털털한 면도 있고 쿨하게 만나고 쿨하게 헤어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? <laughs> 여기 통이 커. 편재에다가 양간에다 이 천간 다 양간으로 깔아버렸네 여기가. 그러면은 이 통도 크고, 이런 형태 같은 경우는 멋있는데 이제 관이 없으면은 조금 남자 말 잘 안 들을 것 같은 느낌이 좀 있거든요, 보통.
네. 아 맞아요.
그러면은 이제 조신한 여자를 찾는 남자들이 다가오는 건 아니야. 본인이 조신하진 않잖아.
아. 네.
그러면은 친구 같은 뭐 여자가 되어주거나 기대려고 다가오거나 아까 말했던 본능에 충실한 잡으려고 들어오는 남자가 될 수가 있고 하겠죠. 왜냐하면은 이제 이 여자는 자기 주도적으로 살아가고 남자한테 맞춰가지 않을 것 같은 느낌도 있고 자기가 우선일 것 같고 이런 느낌이 있다 보니까 그걸 아는 거지, 남자들도.
음.
이제 그런 느낌으로 다가오는 게 아닌가.
아.
그래서 돈 조금 열심히 벌어가지고 연하남들을 만나면 좋을 것 같아.
네. 근데 연상도 약간 애같이 보이는 게 있는데 연하를 만나면
연상은 애기 같아 보이기만 하지 지가 앉아주려고 하고 막 내 말 들으라고 하고 꼰대짓 하고 있고 막 그런다니까 걔네들은.
아. <laughs> 아.
근데 연하들은 그런 게 없어. 덜해 그런 게.
아.
여성분들은 대부분 나보다 더 남성미 있고 그런 남자를 만나고 싶어 하겠지만 이 정도 사주 구조 같은 경우는 나보다 더 남성미가 강한 남자를 만나기가 쉽지 않아요.
네.
그런 남자 있어. 그런 사람들은 보통 성격이 더러운 사람. 성격이 더러우면 강해 보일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여성분은 그거에 속아가지고 만날 수 있어요. 나보다 더 강한 남자들은 웬만하면 없다. 성격 더러운 남자들이 있는데 걔네들은 인격이 안 좋은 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
아.
본인이 근데 이런 사주는 대범해서, 대범하면은 아니 내가 쪼잔해져야지 대범한 남자를 만날 수 있고 무조건이야. 여자가 대범하면 쪼잔한 남자를 무조건 만나게 돼 있거든요.
어.
이해가 다 되셨죠?
네.
그래서 이제 파이팅해서 돈을 버시고 돈을 벌어서 능력을 갖춰서 만만한 사람으로 잘 골라보시기 바랍니다.
네. 알겠습니다. <laughs>
잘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